안녕하세요. 모형탐구생활입니다. 지난번 Canadian M four A three E eight Sherman 제작기 일 편에 이어서 이번 편은 색칠과 웨더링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작기는 원숙한 modeler보다는 지금 전차 색칠이나 웨더링을 배워나가고 있거나 뭔가 좀 웨더링에 대해 방법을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기획을 했습니다. 제가 하는 것이 최선도 아니고 최고도 아니지만 이런 접근 방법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나름대로 방법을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 또한 매우 오랜만에 새로운 재료와 새로운 방법으로 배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전차 색칠에 재미를 붙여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만든 지가 좀 된 모형이라 표면 상태 등을 보기 위해서 타미야 회색 서페이서를 뿌렸는데요. 방금 만든 모형이라면 기본색과 유사하거나 약간 어두운 톤의 서페이서로 시작하시는 것이 조금 편합니다. 저는 회색 서페이서로 칠해진 모형의 가장 어두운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곳, 예를 들면 펜더 밑이라든가 차체 하부 등 거의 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부위를 검정색 아크릴로 칠해 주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기본색을 칠하게 되면 약간의 명암도색이 기본색 단계에서 진행되는 결과가 나오죠. 그리고 내가 어떤 부분에 명암색 칠을 할지 마음속으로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darkening 색상으로 전체를 칠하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자칫하면 전체적으로 색상이 어두워지는, 즉 채도가 떨어지는 결과가 올 수도 있어요. 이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색은 이번에 주로 장만한 아머미그사의 도료 중에서 딱 마음에 드는 색상을 발견하지를 못해서 약간 조색을 해주었습니다. 초록색이 많이 보이고 또 어두운 톤의 한국전 미군 차량들의 색상을 만들기 위해서 아머미그의 Olive Drab 베이스 컬러와 그린 컬러를 적당히 섞었습니다. 다소 초록색 톤이 높게 나타나도록 했는데요. 나중에 갈색 계통으로 워싱을 할 예정이라서 갈색 톤이 올라오는 것을 어느 정도 감안하는 것입니다. 아머미그사의 Olive Drab light base에 어, 그린색을 좀 섞어서 조금 밝게 만든 다음에 어, 그 색상으로 일 차 highlighting을 해주고요. 조금 더 밝게 해서 이 차로 모서리 부분, 아주 튀어나온 부분 등 아주 가장 밝은 부분을 최대한 정밀하게 airbrushing 했습니다.
Highlighting 색상을 만들 때 흰색은 가능한 섞지를 마세요. 흰색이 들어가면 채도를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잘못하면 허옇게 뜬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베이지 톤 또는 옐로우 톤 등 그 색상에 적합한 밝은 색으로 색상을 만들고 원하는 색이 기성품으로 나와 있다면 그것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전차는 비행기나 자동차와 달라서 색칠 과정 중에 여러 번 색감이 변하게 됩니다. 기본색에 너무 예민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어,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장비품이 매우 많이 달린 차량이죠. 기본색의 큰 단면이 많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다단계의 명암 도색을 한다고 해도 노력한 만큼 결과가 드러나지 않던가 복잡한 장비품과 섞이면서 오히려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간단하게 명암을 적용했어요. 기본적인 명암 도색 후에는 각 구성품의 기본색을 칠합니다. 아, 이 역시 모두 아머미그사의 아크릴 도료를 사용했고요. 붓칠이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붓으로 칠해 주었습니다. 고무 패드라든가 트랙이라든가 이런 기본색들이 나와 있어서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장비품 중 나무 부분의 기본색은 카키와 우드 컬러를 사용했는데 각각의 나무색을 좀 다르게 칠해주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차후 유화를 이용한 효과를 위해서 약간 밝게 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금속은 역시 동사의 gunmetal을 사용했습니다. 장비품은 기본적으로 카키, olive drab, green 이 세 가지를 약간 톤을 달리해서 칠해 주었습니다. 이런 것을 칠할 때는 원래 그 장비품의 색상도 중요하지만 차량의 포인트이기도 하니까 너무 고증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색상의 변화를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명암 표현과 색감을 차체의 색과 유사하게 맞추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차량은 뭐 은은한 명암으로 색칠을 했는데 어, 장비품만 대비가 무척 강하게 명암 표현을 했다면 이질적으로 보이겠죠. 사실 이것은 인형도 마찬가지예요. 차량과 인형 그리고 장비품이 조화롭게 색칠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색 색칠이 끝나면 데칼을 붙여줍니다. 데칼은 스타 데칼 제품을 이용했습니다. 데칼을 지금 붙이는 것은 데칼도 역시 기본색의 일부분으로 보기 때문이죠. 필터링이나 웨더링 후에 데칼을 붙이면 데칼 부분이 이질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확실한 접착을 위해 데칼 세터를 이용했습니다.
데칼을 부착한 후에는 이후에 진행될 필터링과 웨더링에 데칼이 떨어지거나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matte varnish를 칠해줍니다. 전 아머미그사의 matte varnish를 이용했는데요. 희석 없이 원액 그대로 붓으로 칠해줄 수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했습니다. 기본색이 끝났다면 이제 차량 색상에 풍부한 색감을 주기 위해서 washing과 색감 변화를 진행합니다. 저는 아머미그의 washing 컬러를 사용했는데 이 도료는 에나멜 계통입니다. 사실 washing 컬러라고 해서 특별한 것은 아니고 에나멜 도료를 washing에 적합하도록 묽게 희석해 놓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일반적인 에나멜을 묽게 희석해 사용하셔도 됩니다. 물론 유화나 아크릴을 이용하셔도 되죠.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미그 wash를 전체적으로 넓게 칠해줍니다. 전 dark brown을 이용했습니다. 디테일의 경계선, 어두운 부분, 디테일이 들어간 부분 등에 중점적으로 칠해줍니다. 넓은 붓을 이용해서 가능한 얇고 균일하게 칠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 닦아내지 않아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묽게 칠해주었습니다. 전체적인 washing은 여러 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반복될수록 기본색이 어두워지고 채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원색을 유지하면서 색감 변화를 줄 수 있게 한두 번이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용접선이나 road wheel의 볼트 등 명확한 디테일 표현이 필요한 곳은 유화를 이용해 마치 패널 라인을 그려주듯이 윤곽을 강조해줍니다. 전 오일 브러셔라는 제품을 이용했는데요. 유화 물감을 적당히 희석한 후에 매니큐어와 같이 생긴 붓 달린 용기에 넣은 제품이죠. 물론 일반 유화 물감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반 유화를 쓸 때는 종이에 짜서 기름을 제거하고 약간 묽게 희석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업은 디테일 요소 간의 윤곽선을 강조해서 윤곽이 뚜렷하게 보이도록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유화로 칠한 부분을 블렌딩할 차례입니다. 깨끗한 신너를 묻힌 붓으로 유화로 칠해진 부분을 블렌딩해 줍니다. 유화는 특성상 블렌딩이 매우 잘 되는데 오일 브러셔는 특히 블렌딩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신너가 거의 남아있지 않은 붓으로 톡톡 두드리거나 살짝살짝 닦아주듯 블렌딩해줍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면봉으로 닦아내기도 하는데 아크릴 피막이 그리 강하지 않으므로 가능한 살살 닦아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이 과정을 일관되게 진행되는 것처럼 설명했지만 사실은 washing을 했다가 디테일을 강조하다가 다시 washing을 하는 등 진행 절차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색감 조정의 마지막 단계로 다양한 색의 유화물감을 소량 적용하여 다양한 톤의 색감이 나도록 만듭니다. 보통 이 단계에서는 다양한 색상이 사용되는데 버프와 같이 밝은 색부터 dark brown, 차체색과 유사한 올리브색 등 여러가지 색상을 사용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다양한 색을 점을 찍듯이 칠하고 블렌딩하는 과정을 반복해서 풍부한 색감을 가지도록 만듭니다. 부가적으로 밝은 색상을 가장 밝은 모서리 등에 칠해서 추가적인 하이라이팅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 과정이 모두 끝났다면 색감 조정 작업이 끝난 겁니다. 적용된 색상을 살펴보고 추가 작업이 필요한 경우 앞의 과정을 반복하며 색감을 조정합니다. 이제 장비품을 마무리할 때입니다. 색이 칠해지지 않은 나무 박스는 유화를 이용해 마무리합니다. 기본적으로 washing을 에나멜이 아닌 유화 물감을 썼다는 것만 다를 뿐 전차 차체의 washing과 색감 변화 방법과 동일합니다. washing으로 나무 박스의 톤을 조절하고 디테일을 강조하고 모서리 부분을 highlighting하여 완성합니다. 나무 판자들은 약간씩 색을 달리해주면 보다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장비품을 덮은 방수포 역시 유화를 이용해 칠해주었습니다. 유화 물감을 이용해 명암을 칠하고 블렌딩해줍니다. 최대한 전차의 명암톤과 어울리도록 칠해주었습니다. 금속으로 만들어진 부분은 gunmetal을 기본색으로 칠하고 유화를 이용해 어두운 곳의 윤곽을 강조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검정색 유화를 주로 사용합니다. 금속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메탈 컬러 pigment를 rubber brush로 살짝살짝 칠해주었습니다. 생각외로 metal pigment는 정착성이 굉장히 좋고 효과도 좋은 것 같습니다. 금속 질감은 오브엠유의 금속 부분, 칼 오공기관총의 총열과 견인 케이블 고리 등등입니다. 역시 너무 과하지 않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chipping은 언제 적용하는가가 중요한데 저는 차체의 색감 조정이 끝난 후에 chipping을 그려줍니다. chipping을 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헤어스프레이 기법, 스텐실 등등 chipping을 자연스럽게 적용하기 위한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딱히 어떤 특별한 방법 없이 그냥 그려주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유는 제가 의도한 대로 그릴 수 있기 때문이죠.
Chipping을 위해 사용된 도료는 아머미그의 아크릴 chipping 컬러를 이용했는데 이런 그린 색상의 차량을 위해서는 다소 밝은 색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어둡게 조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Chipping 패턴을 큰 영역과 작은 영역으로 구분을 해서 큰 영역은 스폰지를 찢어서 톡톡 찍어주는 방식으로 칠을 했습니다. 세부적인 패턴은 아무래도 가는 세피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Chipping과 함께 기다란 직선 형태의 긁힌 자국은 역시 세피를 이용해 그려줄 수밖에는 없습니다. 차체 하부의 기본 웨더링을 위해서 아머미그의 effect 컬러와 pigment를 혼합했습니다. Effect 컬러는 Kursk Soil을 선택했고 pigment는 Light Dust를 선택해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일 대일 정도의 비율로 섞었습니다. 전 이 전체의 하부 웨더링의 기준을 우리가 흔히 보는 마른 땅을 굴러다닌 정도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색으로 기본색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안료가 지나치게 많이 포함된 도료 비슷해지죠. 두껍게 칠하면 표면에 약간 질감이 만들어지면서 웨더링의 가장 밑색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부는 washing과 같이 닦아내서 pigment만 적용한 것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 단순히 pigment만 적용한 것보다는 정착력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웨더링 기본색을 차체 하부에 과감하게 칠해줍니다. 이건 마치 차체 기본색을 칠한다는 느낌으로 웨더링이 가해질 모든 부분에 기본 칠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즉 웨더링이 적용되는 차체 하부, road wheel, 서스펜션, 펜더, 트랙, 차체 전후면 등 모든 부분을 칠해줍니다. 차체 하부 측면이라던가 전면 하부 등 흙이나 진흙이 두껍게 올라붙을 것 같은 부분에 도료를 충분하고 두껍게 발라줍니다. 트랙도 예외가 아닌데요. 트랙이야말로 웨더링이 직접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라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기본 웨더링을 적용한 후에는 남겨둘 부분은 그대로 두고 닦아내야 할 부분은 닦아내줍니다. 이것을 간단하게 구분한다면 움직이는 부분과 움직이지 않는 부분으로 나뉘면 될 것 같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부분은 시간에 따라 웨더링이 중첩되지만 움직이는 부분은 계속 여러가지 요인에 의해 변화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다르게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차체라든가 서스펜션의 뒷부분, 펜더 등은 그대로 두고 road wheel, 트랙, 서스펜션, 그리고 펜더의 일부분 등은 약간의 잔류 효과를 남기고 닦아내어 줍니다.
일 차로 적용한 후에 결과를 보고 부족한 경우 다시 한번 적용합니다. 이때는 전 작업보다는 조금 더 세밀하게 웨더링이 많이 적용될 부분을 집중적으로 적용합니다. 적용된 피그먼트 혼합물은 건조하면 접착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 빳빳한 붓으로 쉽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많은 분진이 발생하므로 반드시 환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저도 영상을 찍은 후 나머지 작업은 스프레이 부스 안에서 작업했습니다. 피그먼트 적용이 끝나면 피그먼트 혼합물이 칠해진 부분이 밝게 붕 떠 보입니다. 색감을 조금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색 변화를 주기 위해서 washer를 다시 한번 활용합니다. 물론 에나멜이나 유화를 묽게 희석해서 써도 됩니다. 여기서 선택한 색은 독일 전차색을 위한 washing 컬러로 이전에 차체를 washing한 색보다는 밝고 붉은 기운이 많이 돕니다. washing 컬러를 붓에 묻혀서 툭툭 묻히면 발라진 피그먼트 때문에 에나멜이 흡수됩니다. 피그먼트 적용이 끝난 후 road wheel과 서스펜션에 세부적인 웨더링을 해줍니다. 서스펜션과 road wheel은 트랙 다음으로 회전하면서 새롭게 웨더링 요소가 추가되는 부분이라 조금 더 다양한 효과를 주었습니다. road wheel에 그리스가 검게 묻어나온 효과를 검정색 유화로 정밀하게 칠해줍니다. 닦아내거나 블렌딩하는 등 여러가지 방법을 반복적으로 적용해서 보기 좋을 정도로 만들어줍니다. road wheel마다 효과를 너무 균일하게 주면 인위적인 느낌이 나므로 불규칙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스펜션 역시 오일이 스며나오는 표현과 경계선 부분의 윤곽을 강조해줍니다. 여기서는 몇 가지 색의 유화를 이용해 색감을 풍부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차 웨더링에 피그먼트가 많이 사용되면서 피그먼트 적용을 맨 마지막 과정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잘못하면 색감이 떠버리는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죠. 트랙에서 지면과 직접 마찰하는 돌출 부분, 즉 chevron 부분은 마찰에 의해 웨더링 요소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rubber brush로 묻어있는 피그먼트나 도료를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road wheel과 서스펜션에 이어 펜더에도 표현을 해줍니다. 펜더는 사실 가장 손상이 많은 부분입니다. 지형과의 충돌과 마찰, 그리고 승무원들의 움직임에 의해 많은 변화가 발생하는 부분이죠. 다소 공격적인 웨더링을 해도 좋은 부분입니다. 피그먼트와 유화, 그리고 washing을 반복적으로 적용하면서 마음에 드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반복합니다.
차체 웨더링이 끝나면 이제 마지막으로 포탑 웨더링을 하고 색칠을 마치게 됩니다. 이 전차의 웨더링은 차체에 집중되므로 포탑은 상대적으로 약간의 pigment 작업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소량의 pigment를 신나와 섞어 포탑 상부를 중심으로 약간만 적용합니다. 사실 거의 한 듯 안 한 듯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포탑에 보조장갑으로 장착된 센츄리언 트랙은 차체의 트랙 색칠과 동일한 방법으로 칠해줍니다. Pigment를 적용하고 워셔를 칠해주는 방법입니다. 이것으로 Canadian M four A three E eight Sherman 제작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매우 오랜만에 전차를 색칠하면서 영상까지 찍으려니까 여러가지 난관이 있었습니다. 영상을 준비하지 못한 부분도 많고 짧은 시간 안에 설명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도 많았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전차를 색칠하는 modeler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 중에 의문이 드는 부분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한국전 칠십 주년을 기념해 또 다른 한국전 참전 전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보다 체계적이고 준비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